두 번째 발표는 전 한국암각화학회 회장을 맡고 계신 이하우 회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하우라고 합니다. 원래 암각화 연구자인데요. 어떻게 이제 우리나라 궁술과 관련해서 아주 특이하게 발표를 부탁하셔가지고 저대로 반구천 암각화에서 활 쏘는 사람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인류의 발전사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우리 대곡천에 있는 반구천. 얼마 전에 이 대곡천이 반구천으로 명칭이 바뀌어가 조금 혼동될 수 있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반구천 암각화에서 활 쏘는 사람 표현을 통해서 그 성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활의 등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활은 작고 재빠른 동물을 잡기 위해서 특화된 도구이지요. 신생대 제4기 마지막 조산운동이 마무리되는 11,000년경에 처음 이 활이 등장한 걸로 고고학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충적석의 대표적인 수록부이지요. 그리고 한반도에서는 이게 만년경에서부터 8,000년경으로 편년되고 있는 제주도 고산리 유적에서 많은 수의 화살촉이 나왔습니다. 무려 1374점의 화살촉, 이 성형석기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948점 정도의 이 화살촉이 나왔어요. 바로 지금 이 그림과 같은 건데, 이 고산리에서 나온 것 중에서 아주 특별한 것이 마치 이런 것들 물고기 지느러미 같은 표현이 있는 화살촉이 있어요. 요 크기는 한 2cm, 2.5cm, 3cm 정도 크기 아주 작은데요. 이런 걸 봐서는 해양어로에서도 화살이 사용된 것이 아닌가 하면서 유추되고 있습니다. 이 마치 낚시의 미늘처럼 빠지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가장 오래된 활은 지금 그 이전에도 분명히 있었겠지만은 한 8,000년에서 7,200년 사이로 추정되는 라드라가 스페인의 유적이지요. 여기서 목재활이 나온 게 있습니다. 그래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활이고요. 반구대에서 활 쏘는 사람, 이 활 라드라가의 활이 바로 반구대의 표현과 거의 비슷한데, 이 반구대에서 활 쏘는 사람은 신석기 시대 중기 이후에 등장한 걸로서 짐작되는데, 그것은 왜 그러냐니까 저의 연구의 핵심 중에 하나가 반구대 암각화는 총 5단계에 일시적으로 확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5단계에 만들어졌는데, 여기서 세 번째 단계와 아주 밀접한 시기에 이 사냥꾼, 활든 사냥꾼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구대에서 이 활든 사람을 찾아보면 세 점이 나오지요. 그런데 이 표현물을 보면은 굉장히 동물과 사냥꾼이 굉장히 옹색한 구도, 뭔가 좀 자연스럽지가 못해요. 그래서 보면 또 뭐냐, 이 동물과 활 쏜 사람이 표현상 기법, 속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양식이라 그럴까? 그런 것이 또 다릅니다. 그래서 봤을 때 사냥 표적이 불분명하고, 그 다음에 이 부자연스러운 공간 처리라든지 이런 걸로 봐서는 사냥꾼은 동물의 상당수가 완료된 다음 추가된 그림으로 생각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아마도 기존의 동물 표현에 대한 또 다른 의미나 서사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해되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금 전에 최 관장님께서는 선사시대 것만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역사시대에 나온 표현물을 하나 놓쳤어요. 그것은 바로 이 오른편에 있는 이 그림이죠. 여기에 보면은 활 쏘는 세성각 그림, 서기 5세기경에 5세기 이후에 나타난 세성각 그림이 또 신라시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활 쏘는 사람이 한 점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석기 시대의 이 활 쏘는 사람은 굉장히 특별한 지적을 이미 하셨지만은 특별한 점이 뭐냐, 활을 쏘는 그 활의 궤적이 표현되어 있다는 것이죠. 마치 만화에 기관총을 쏘면 탁탁탁탁 하면서 날아가는 그 궤적까지를 아주 잘 나타내고 있는 아주 희귀한 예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곡천, 반구천의 활 쏘는 사람을 성격을 조금 더 뚜려내기 위해서 주위에 여러 군데에서 활 쏘는 사람 표현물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체적으로 한 3개 정도로 구분이 가능해요.
첫 번째, 단순한 사냥꾼으로서 동물을 잡는 사냥에서 활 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전투나 전쟁 이런 데서 활 쏘는 사람, 그 다음에 정신사적 현상으로서 의례나 성적 의미에서 활 쏘는 사람이 등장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가장 <clears throat> 많은 것은 역시 사냥에서 활 쏘는 사람입니다. 우선 이 도면은 제가 다 만든 것인데요. 몽골이나 알타이 이런 혹은 카자흐스탄에서 조사된 것을 봤을 때 이 사냥 장면은 가장 보편적인데, 여기서도 보면은 몽골의 건데 여기서는 화살이 날아가는 것을 길게 선으로 나타낸 그런 특별한 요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특별한 재밌는 점은요, 조금 전에 반구대 암각화를 말씀드릴 때 지적했다시피 사냥꾼이 추가된 기존의 그림에다가 사냥꾼을 나중에 추가하는 그림이 들어있다는 것이에요. 또 이런 그림도 역시 이제 몽골 알타이에서는 궤적이 잘 나타나 있고요. 요 그림을 보면 여기에 이게 알타이 칼박타시라는 유적인데요. 곰 사냥에 두 명의 사냥꾼이 뭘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게 활이 마치 각궁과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이 그림은 역사시대에 5세기 이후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그 유명한 파르티안 샷이라고 하나요? 몸을 돌려서 이렇게 그런 어떤 그림도 역시 청동기 시대의 그림으로서 차강살라에서 그런 그림이 발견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의 제바키노나 알타이, 카자흐스탄 알타이에서도 그러한 표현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 천전이나 반구대와 비교가 될 수 있는 거의 비슷한 시기에 바로 이 오네가 호수, 얼마 전에 세계유산이 됐습니다. 우리가 먼저 됐으면은 우리께 <laughs> 표준이 되는데 아쉽게도 오네가 호수와 백해 암각화가 먼저 세계유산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것은 한 기원전 5000년 정도로 편년, 기원전이 아니고 그냥 5000년 전으로 이렇게 편년이 되는 유적이에요. 이 오네가 호수에서 보면은 이 재밌는 것은 스키 탄 사람의 스키 타고 간 그 발자국, 동물의 발자국, 그 다음에 사람이 걸어간 루트 이런 것을 잘 나타내고 있는데, 이게 훗날 조금 더 발전하면은 동사처럼 쓰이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여기에서 보면 창으로 동물을 찔러 살해하는 장면도 나오지만은 활을 쏴서 동물을 사냥하고 있는 장면이 분명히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투에서 활 쏘는 사람인데요. 생각처럼 활 쏘는 사람이 전투에 등장하는 것은 굉장히 희귀합니다. 많지가 않아요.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렇지 않고요. 또 굉장히 시기가 늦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는 전투에 주로 뭐가 쓰였느냐 하니까 지금 보면 카자흐스탄 사르골에서 보면은 곡괭이나 이런 걸로 머리를 짚고 있고요. 미누신스크 살라볼리노에서는 뭐 투부, 허리에 찬 투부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들어서 살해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면은 창으로 서로 격투를 싸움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보편적으로 많이 발견이 됐는데 활 쓰는 사람은 신석기 시대 유적에서 한 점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특이한데 그것은 바로 암각화의 본질을 말하는 것인데 암각화는 평화를 추구한다는 그런 어떤 큰 대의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투에서 활 쏘는 사람의 등장 시기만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은 신석기 시대에서는 활은 사냥에 매우 좀 제한적이었고 전투에서 활의 사용은 적어도 1300년, BC 1300년경부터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대부분 카라숙 문화라고 있습니다. 이 카라숙 문화라고 하면은 예니세이강 아시죠? 예니세이강 지류에 있는 작은 섬 마을에서 발견된 고고학 자료를 저걸로 해서 명명된 문화체인데요. 그리고 이 카라숙 문화와 그 이후의 문화력에서 철기시대나 이런 데서 활이 적극적인 어떤 전투용으로 쓰이고 있다 하는 것을 정리하고자 하고요. 그리고 의례나 성적 의미에서 활 쏘는 사람, 즉 정신사적으로 나타나는 활 쏘는 사람은 일단은 요걸 한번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동물 몸에 점이 꼭꼭꼭꼭 찍힌 게 있어요. 이게 전부 화살 자국이에요. 실지 화살 자국. 그래서 딱 보시면요. 저도 이걸 보고 현장에서 깜짝 놀랐는데 아주 재밌어요. 여기 앞에 이런 삐죽삐죽한 날카로운 돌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아침에 해가 뜰 때 이 그림자가 여기에 사슴 그림에 심장부를 비춥니다. 그 그림자가, 뾰족한 그림자가. 그때 미리 재고 있던 활을 사냥꾼이 이렇게 겨누고 있다가 해가 사슴의 심장부에 딱 된 동안 탁 쏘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어떤 의미가 될까요? 일종의 주술적으로 아, 오늘은 사냥의 예감이 되죠. 오늘은 사냥에 성공할 것이야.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빛의 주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 사냥, 주술적으로 오늘 사냥은 성공할 것이야 하는 만족감을 떠나서 이 큰 동물을 잡는 살해의 어떤 제업이라든지 뭔가 끔찍한 걸 느낄 수 있겠지요. 그걸 회피하는 어떤 역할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슴을 잡은 것은 실제로 내가 잡았지만서도 내가 잡은 것이 아니라 햇빛, 빛이 바로 주살한, 빛이 널 잡은 거니까 저승에 가더라도 나에게 안 갚음할 생각하지 마. 이런 굉장한 어떤 주술적인 의미를 이런 그림에서 우리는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례나 성적 표현에서 이 활 쏘는 사람을 보면요, 보편적으로 의례적으로 나타나는 사람은 이게 이래 있으면 좋은데 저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강조된 사람은 암각화 연구에서는 일종의 어떤 샤먼, 주술사 그런 사람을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초창기에 반구대 암각화에 이렇게 서 있는 랑근을 우뚝 세우고 이것은 샤먼이 아니고 먼 곳을 간첩하는 사람이고요. 저런 사람이 바로 손가락이 이렇게 일부러 강조된 그림들, 이런 그림들이 바로 샤먼을 나타내는 독특한 표현 기법인데요. 저기는 이 사람은 다리 사이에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자 사문으로 보는 게 맞고요. 이 밑에 있는 이 그림 역시 스키를 타고 활을 쏘고 있는데 그 앞에 동물이 사다리를 올라가듯이 계단을 올라가듯이 이렇게 묘사되어 있고 그 궁극점의 정면에는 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사냥을 통해서 혹은 사냥꾼에게 잡힌 동물의 어떤 승선을 암시하는 그림이 아닌가. 그래서 목숨을 잃고 저 먼 나라에 갔다가 다시 밑에는 여자의 성기가 하나 있잖아요. 성기를 통해서 다시 이 세상에 재생하는 어떤 그런 과정을 그림으로 묘사한 아주 재밌는 그림입니다. 요거는 이제 저기 미누신스크에 있는 샬라볼리노라고 하는 유적에서 조사한 것입니다. 그 외에는 여기에 보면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있어요. 교미하는 짝짓기 하는 남녀가 있는데 그 남녀를 향해서 활을 쏘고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굉장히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맨 이 그림은 여성이 누워있고 이 사슴의 뿔이 성기를 향해 겨누고 있어요. 이것은 수관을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다 어떤 성적 의미로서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내몽골 닝샤의 하란산 유적에서 탁본한 것입니다.
뭐 이런 그림들을 봤을 때 성적이나 의례와 관련되는 활 쏘는 사람의 성격은 일단 활이 어떤 것입니까? 뭐 칼 같은 거나 이런 거는 내 몸이라고 하는 신체 공간의 요 범위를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활을 쏘면은 사람이 당장 닿을 수 없는 먼 거리까지도 활을 쏴서 목표물을 맞추게 되는 일종의 초월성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의례나 정신사적인 현상을 야기한 것이 아닌가. 다시 말해서 활을 통한다면 인간은 닿을 수 없었던 저 먼 거리까지도 영원할 것만 같은 그런 곳까지도 닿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결국은 모호한 어떤 정신사적인 영역까지도 관련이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현상에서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불가해한 어떤 부분까지도 활을 통한다면 가능하리라고 믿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중국에 보면 궁후예가 하늘에 뜬 10개의 태양 중에 9개를 떨어뜨리잖아요. 이 활을 쏴서 떨어뜨리는 태양, 그럼 그걸 뭐라고 하냐 하면 후예사일이라고 하는 신화와 같은 것들. <laughs> 아이고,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런 것들을 등장시키게 된 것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궁후예가 활을 쏘고 있고요. 위에는 삼조고, 태양을 나타내죠. 그 삼조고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한나라 시대의 화상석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는 알타이의 잘그이즈 톱에서 조사한 것인데요. 이 샤먼킹입니다. 이 사람들 곱추로 지팡이를 짚고 있는데 지팡이를 짚고 있거나 이런 존재들은 전부 샤먼이에요. 바로 샤먼이 샤먼킹이 뭔가를 지시를 받거나 혹은 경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 샤먼킹이 지팡이를 들고 있으면서 또 활을 들고 있어요. 이 활의 어떤 정신사적인 현상은 우리 생각보다 굉장히 보편적으로 넓게 활용되고 있다 하는 것을 이러한 얘기로서 한번 더 확인할 수 있는데요. 뭐 샤먼이 북을 치잖아요. 그것이 원래는 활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하는 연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성적인 표현에서 나타나는 그림으로서 이 암각화에서 동물은 어떤 동물들은 여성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유명한 앙드레 아이고, 발음이 안 됩니다. 르루아구랑은 바로 라스코 동물백화의 황소는 여성 자체를 상징하기도 한다는 유명한 연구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성교합을 방해하는 것은 꾸바레프 박사인 경우에는 성교환을 하는 장면을 방해하는 것은 어떤 뭐라 그럴까요? 영웅적 고행과 거기서 태어난 어떤 그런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마치 신화소, 우리나라 고대 신화에도 보면은 그런 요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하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요. 이것이 이 교접을 해방은 신성한 우리 부족 혹은 동족의 혈통을 수호를 위해서 족외원 사회에서 금제를 위반하는 것을 방해, 해방, 즉 금지하기 위한 표현이 아닌가. 제가 몽골을 처음 갔을 때가 1995년인데요. 그때 갔을 때 시내를 돌아다니는 사람 보면은 뭔가 좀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보면은 뭐라고 하죠? 형제간에 그런, 그걸 뭐라고 합니까? 근친, 이런 것들의 어떤 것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을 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반구대 암각화에서 활 쏘는 사람의 성격을 정리하자면은 이것은 일단은 생활사에서 나온 사냥꾼이다 하는 것으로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것은 동물의 제작이 끝난 다음에서 등장하는 것은 기존의 동물에 대한 의미를 새롭게 해석하거나 혹은 다른 어떤 서사를 반영하기 위한 결과이다, 이렇게 보고, 그것이 결국은 여기서 보십시오. 이게 보면은 이 사람이 겨누고 있는 것은 이 사슴인지 이건지 애매합니다. 그렇지만 이 위에 있는 사슴보다는 이걸 겨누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어떤 사람은 저걸 여우라고도 하는데 저는 저걸 담비로 보고 있어요. 왜냐? 생태가 그렇게 닮아 있죠. 그리고 또 사슴 정도를 공격할 수 있는 동물은 야생에서 호랑이나 이런 거 외에는 담비가 거의 저런 형태의 몸을 갖고 있는 동물은 거의 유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걸 이 사냥꾼이 겨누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어떤 것을 읽어낼 수 있느냐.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살면서 동물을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런 것을 관리한다고, 대자연에 대한 어떤 관리라고 하는 의식을 여기에 그림에서 반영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단계에 나타나는 그림 보면 굉장히 흥미로운 그림이 있어요. 이 그림을 보면은 과거에는 여기에 렌트겐 방식이 어떻고 그런 헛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세요. 이 동물들 배가 전부 불록해. 이게 어떤 동물입니까? 새끼뱀 동물이에요. 새끼뱀 동물은 함부로 잡아서 안 됩니다. 이런 의식을 아까 우리 첫 번째 토론하신 선생님 교육적 의미가 있지 않느냐, 바로 이런 것들을 놓고 우리가 교육적인 의미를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반구대 암각화의 연구는 앞으로도 좀 더 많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천전리의 그림은 또 다릅니다. 천전리의 그림은 단순한 사냥을 묘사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그걸로 끝나버리면 재미가 없죠. 이 사냥꾼이 잡고 있는 동물이 강조된 뿔을 갖고 있어요. 이 사슴이 단순한 사실적인 사슴의 뿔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강조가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러한 동물은 신성시된 동물로 우리가 봐줘야 되는데 그러한 동물을 잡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정신사적인 현상을 한번 또 발굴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한반도에서 활의 사용은 만년에서부터 8000년경에는 이미 상당히 확산되었을 것으로 이해되고 있고요. 그것은 제주도 고산리의 예를 봤을 때입니다. 그 다음에 반구대에서 활 쏘는 사람은 신석기 시대 중기 중반경 적어도 5500년 이전에는 등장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그 다음에 반구대에서 활 쏘는 사람은 동물의 표현 이후에 일괄하여 등장했다. 그걸 좀 그걸로 다시 정리를 하면은 기존의 동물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반영한 결과이고, 그것은 결국은 자연계를 관리하고자 하는 어떤 인간의 의지가 반영된 것이 아닌가. 결국 반구대에서 사냥꾼은 한 단계 더 발전된 세계관을 갖고 그들의 꿈꾼 균형 잡힌 이 환경을 염원한다는 어떤 의식을 보여준다고 말씀드리고자 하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왜 정신사적인 현상이나 전투와 관련된 것은 볼 수 없을까? 이것은 어쩌면은 이 한반도라고 하는 좁은 땅에서 굉장히 이른 시간에 인간 활동이 그렇게 빈번하지 않았기 때문인 걸로 보여요. 다시 말해서 반구대의 암각화는 구상표현입니다. 실질적인 사람의 행위를 그림으로 그려내고 있고요. 그것이 한반도에서 암각화가 확 번져나간, 아까 말씀드렸던 30개 정도가 된다고 실제로 37개가 됩니다.
이 37개로 확 퍼져나간 시간폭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간 활동이 늦다 보니까 이미 그것이 서서히 신석기 시대 후기로 들어가 활발해지는 시기에는 유목시대가, 다시 수렵시대가 끝이 나버린 거예요. 농경으로 접어들기 때문에 정신사적인 현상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농경사회는 과거와는 다르잖아요. 예, 요까지 제 발표 <laughs> 촉박한 시간에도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이렇게 좋은 내용을 여기 오신 분들 말고 밖에 오시지 못한 분들도 좀 같이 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